안녕하세요. 요 풋마늘 이백 그램을 가지고 맛있는 풋나물 무침을 또 해볼게요. 요 끝도 좀 떼주고 요 쪽파 따듬듯이 따듬으시면 돼요. 마늘이 이렇게 밭에서 꼿꼿이 서 있기 때문에 이 사이로 먼지 같은 게 들어가니까 이 사이만 깨끗이 씻어주면 돼요. 여기는 자동으로 세척이 되니까 이 이파리 부분을 이렇게 물로 이렇게 씻어주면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가지고요. 요 씻은 마늘을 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좀 갈라주세요. 좀 굵은 것만 갈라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좀 썰어주시면 돼요. 자, 끓는 물에다가 데쳐주세요. 이 풋마늘은 생으로 된장을 찍어 먹어도 맛있으니까 그냥 한 번만 살짝만 데쳐주시면 돼요. 이렇게 가위로 물이 뽀글뽀글 올라오면 다 데쳐진 거니까 이렇게 건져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깨끗이 씻었으니까 이대로 살짝만 식혀주시면 돼요. 자, 이 마늘은 수분이 많지 않아서 금방 물이 빠지니까요. 이렇게 김이 날 때 무쳐야 맛있어요. 이 마늘 자체가 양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양념이 들어갈 필요 없이 단순하니 아주 깔끔하게 제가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두 수저, 까나리액젓 반 수저, 매실원액 한 수저, 음, 참기름 한 수저, 통깨 좀 넣어주고 이렇게 간단한 양념으로 조물조물 해주면 돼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혹시 고춧가루를 넣으셔도 돼요. 오늘은 저는 하얗게 깔끔한 맛을 원해요. 자, 이렇게 조물조물만 해주면 완성이에요. 이 풋마늘이 정말 깔끔하니 시금치 무치듯이 하시면 돼요. 아주 간단하게 오늘 준비했어요. 꼭 한번 무쳐보시기 바랍니다. 겁나 맛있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